그리고 이 전남하면 또 이 고령화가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나이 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또 그런 부분들의 어떤 복지 시스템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고민도 있으시면 이야기해 주시죠.
예, 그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들이 특별하게 청년 일자리와 결부시켜서 좀 말씀드리면 마을에 공동사무장 제도를 두려고 합니다.
네. 음, 네. 음.
실제로 이제 어르신들께서 여러 가지 일을 보셔야 되는데 일을 보시기가 사실 많이 어렵습니다. 네, 그런 일들도 대신 봐드리고 마을의 공동체적인 이런 실무적인 일들도 볼 수 있는 마을 공동사무장 제도를 둬가지고 청년들의 일자리도 만들어내고 실질적으로 마을 어르신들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어르신들을 돌볼 수 있는 일자리를 만들어서 청년들이 일하게 만들겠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또 여성 문제, 결국은 여성들이 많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 전남에 유입되고 또 자녀를 양육하고 애를 낳고 이런 부분들이 연결되면서 인구가 늘 거란 생각이 드는데 여성들을 위한 고민도 좀 있으십니까?
예. 예, 특히 이제 우리 여성들에게 어, 아이만 많이 낳으라고 하고 어, 실질적으로 현실에서는 아이를 도저히 키울 수 없는 현...
네. 환경을 만들어내는 건 문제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인 생활이 돼야 되고 사회복지 제도가 어, 기존와는 획기적으로 좀 달라져야 된다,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농촌에 계신 여성 농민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지원이 필요하다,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지금 이제 여성 바우처 제도 어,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걸 보다 더 획기적으로 강화해야 될 것이고 여성 농민들에 대한 농업적 지원이 더욱 확대되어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소수자분들, 굉장히 좀 더 그 힘들게 사시는 분들 중에서 또 장애인들, 서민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에 대한 고민도 그리고 생각이 있으시면 이야기해 주시죠.
예. 예, 그 지금 엊그저께 증평에서 그 두 모녀의 자살 사건도 있었습니다만은 대부분 어, 소수자분들께서 사회에서 소외되시고 기본적인 인간의 권리도 제대로 보장받지 못한 이런 어려운 삶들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물, 전기, 가스 기본 사용량을 무상으로 공급하고 최소한의 기본적인 사람의 존엄이 보장될 수 있는, 그리고 관련된 조사를 제대로 해서 거기에 맞는 실질적인 어, 지원이 돼야 된다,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 활동들을 위해서는 굉장히 예산이 중요할 것이고 중앙정부와의 네트워크도 중요할 것인데 이 군소정당, 좀 소수정당으로서 그런 것들을 하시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으실까요?
어, 기존의 이제 거대 정당들은 이걸 하지 않았는데요.
네.
에, 지금은 사실 움직여 나가는 것은 저는 국민들의 여론이고 또 국민들의 힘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비록 소수 정당이긴 하지만 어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어 우리 국민들과 함께 했고 또 국민들의 힘을 모아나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국민들과 함께해서 국민들의 직접적으로 국민의 힘을 통해서 한 축으로는 실현해 나갈 그럴 계획입니다.
네. 네. 지금까지 우리 후보님의 공약이랄지 생각들을 좀 들어봤는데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전라남도가 왜 제대로 좀 더 뻗어나가지 못했던 그 한계점이랄지, 그다음에 현재 이 더불어민주당 지금 뭐 지사가 지금 총리가 되셨지만 그 정책들의 문제점들을 좀 그 들었으면 좋겠는데 현재 전라남도의 도정 뭐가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지금 모두가 다 전남을 위기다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는 그, 진, 그 위기의 일차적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실은 이 전남 도정을 지금까지 변함없이 책임져 온 사람들이 민주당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앞으로도 민주당이 그러면 전남을 살릴 수 있겠는가.
네.
저는 그 한계가 명확하다.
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한계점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그 전라남도가 어떤 점에서 가장 문제들이 지금 도정돼 있다고 보시는지요?
어, 말씀드린 대로 농도인 전남이 지금 농촌이 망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지금 이, 이 상태로 그, 그대로 진행이 된다면 삼십 년 안에 열여섯 개 군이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농촌에서 지속적으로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그래서 이 농도인 전남을 실질적으로 망하게 한 그 책임이 저는 민주당한테 있다 이렇게 보고, 노동의 현장에서도 어, 실제로 우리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정당한 권리와 이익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고 비정규직이 만연하는 어, 이런 사회에서 이 책임을 저는 민주당이 벗어날 수 있겠는가.
네.
아, 그래서 현재 전남의 위기의 책임을 저는 민주당이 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이야기들을 이렇게 지금 꺼내 놓으셨는데요. 결국은 농민들이 잘 살 수 있는 전남, 그리고 노동자들이 잘 살 수 있는 전남을 만들겠다. 이렇게 좀 정리해도 될까요?
예, 그렇게 돼야 노동자 농민의 호주머니에 돈이 있어야 그래야 지역 경제도 돌아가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시대에 맞는 산업을 육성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우리 이제 후보분에 대한 그 이야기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이 우리 후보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활동을 해오셨는지 우리 청취자분들께 소개를 본인이 좀 해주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저는 이제 팔십칠 년 유월 항쟁 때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네.
예, 그때 제가 광주 광덕고를 다녔는데요.
어, 그때도 이제 고삼의 신부님에도 불구하고 친구들하고 함께 금남로에 나와서 어, 대학생 형님들하고 같이 데모를 했었습니다.
네. 어, 네.
예. 그리고 이제 대학에 들어가서 한국 사회의 모순을 깨닫기 시작하고, 아, 한국이 정상적인 나라가 되려면 어, 자주화되고 민주화되고 통일된 나라가 돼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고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변함없이 이제 학생운동, 노동운동, 진보정당운동을 통해서 변함없이 한 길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네. 네. 팔십칠 년 그때 현장에서 느꼈던 우리 사회 변혁에 대한 어떤 바람을 끄지, 끊임없이 지금까지 유지해 오고 계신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른 뭐 더불어민주당 후보들 뭐 김영록 후보 이야기도 좀 하셨는데요. 그런 다른 후보들보다도 더 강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
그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의 그 어떤 그 변명도 우리 도민들께서는 출세주의다 이렇게밖에 보지 않습니다.
네.
어, 말 그대로 농정을 책임질 수 있는 자리를 팽개치고 도지사를 하겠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 것이고, 또 안철수 반기문을 어, 따라다녔던 그런 전력의 소유자가 이제 와서 민주당을 찾는 것 또한 어, 우리 도민들께서 굉장히 사실은 분노하고 계십니다.
네. 네. 네.
어, 우리 민중과 변함없이 동고동락해온 이성수가 정말로 노동자, 농민, 서민 대중과 함께할 수 있는 진실한 도민의 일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바쁜데 이렇게 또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민중당 전라남도 이성수 예비 후보와 함께했습니다.